안녕하세요. 이번 영상에서는 제가 진행을 했던 도서 증정 이벤트의 당첨자를 추첨하는 내용을 보여드릴 겁니다. 그냥 무작위로 제가 추첨을 하면 의미가 별로 없을 것 같아서 랜덤하게 인원을 뽑는 리습을 만들었어요. 특정 텍스트 파일에 적혀있는 내용을 읽어와서 전체의 줄수 중에 랜덤하게 몇 개만 뽑아오는 내용을 만들었습니다. 그리고 이 리습에서 가장 핵심적인 부분은 이 부분인데, 이 부분이 무작위로 선정하는 부분이에요. 그리고 이 부분은 제가 직접 만든 게 아니라 LEE MAC님께서 만드신 구문을 그대로 채용했습니다. 유사난수를 생성하는 건데 이 정의 자체가 굉장히 클래식한 거라서 신뢰도가 있다고 판단을 했고요. 그래서 그대로 갖고 와서 사용을 했어요. 자, 그리고 대상자는 원래는 블로그의 요 게시글에 댓글을 남겨주신 분들만 대상으로 하려고 했는데 총 75개의 댓글이 달려있죠. 그런데 유튜브의 게시글에 댓글을 남겨주신 분들이 꽤나 계셔서 요 분들도 반영을 하기는 할 겁니다. 다만 여기에 댓글을 남겨주신 분들은 요 글을 다 안 읽어보고 무지성으로 참가를 하신 거기 때문에 배율은 낮게 책정을 할 거예요. 댓글을 남겨주신 분들을 엑셀에다가 정리를 해봤더니 이 정도로 정리가 됐습니다. 블로그에 글을 남기신 일반인 분들이 요분들, 그리고 가운데는 블로그에 글을 남기신 학생분들. 여기에서 배제된 건 본인이 그냥 학생이라고만 적으신 분들은 배제했어요. 학생증이나 재학증명서나 요런 걸 첨부하신 분들만 학생분들에 넣었고요. 이 일반인 분들은 3배수, 가운데 학생분들은 10배수를 책정을 할 거고, 유튜브에 댓글을 다신 분들은 배수가 없습니다. 한 번만 적을 거예요. 자, 그래서 리습에 적혀있는 내용들은 메모장, 텍스트 파일을 읽어오도록 만들었기 때문에 요걸 텍스트 파일에 그대로 복사해서 붙여 넣어줄 겁니다. 요만큼을 복사해서 3배수니까 한 번, 두 번, 세 번 복사를 할 거고요. 이 친구들은 10배수니까 복사해서 한 번, 두 번, 세 번, 네 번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10번 복사를 할 거고요. 요분들은 한 번만 복사해서 붙여넣고 파일을 저장을 하겠습니다. 파일의 이름은 북이라고 할 거고 한글이 포함되어 있으니까 인코딩 양식은 ANSI로 저장을 할 거고요. 이렇게 리스트를 저장한 다음에 오토캐드에서 리습을 불러와서 사용을 해서 추첨을 할 겁니다. 북이라는 command를 제가 미리 정해둔 걸 실행을 하면 이렇게 텍스트 파일을 선택을 해달라고 할 거고요. 텍스트 파일을 선택을 하면 몇 명을 뽑으시겠습니까? 라고 물어볼 텐데 제가 사진에는 총 7권이 찍혀 있지만 요 외에 한 권을 더 찾았어요. 그래서 총 8분한테 나눠드릴 거고요. 이 상태에서 엔터만 눌러서 기능을 실행을 하면 8분이 명단이 아래쪽에 명령행에 표시가 될 겁니다. 요분들한테 책을 보내드릴 거예요. 그런데 제가 몇 번 진행을 해보니까 메일이랑 쪽지로 연락을 드려도 회신을 안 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더라고요. 그래서 예비로 3분을 더 뽑아서 순차적으로 드리겠습니다. 자, 일단 가장 먼저 한 명, 그리고 다시 한번 또 한 분을 추첨을 할 거고요. 그리고 마지막으로 한 분 더 추첨을 할 거예요. 일단 가장 먼저 위에 있는 8분한테 연락을 드리고 이분들이 연락이 없으면 28일에 순차적으로 연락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자, 여기까지가 이번 영상에서 보여드릴 부분이고요. 제가 사용한 리습은 블로그에 게시글에다가 게시를 해둘 테니까 공부를 하고 싶으신 분들은 한 번쯤 뜯어보면 도움이 될 거예요.